네, 에코멘토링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컨설팅이 필요한 신규 사업장이나 환경적 이슈가 있는 업체를 중심으로 기업과 기업 간 멘토와 멘티를 연결시켜 환경관리 기술과 정보 공유를 통해 역량을 강화하는 목적이 제도입니다.
네, 우진플라임이 에코멘토링의 멘토로서 어떤 활동을 했나요?
멘티 업체와 심도 있는 대화를 통해 업체의 현황 및 특성을 파악하고 상황에 맞는 개선 과제를 발굴하는 컨설팅 과정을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진행한 에코멘토링에서는 어떤 성과가 있었나요?
방문 미팅을 통해 취약한 부분을 진단하고 이에 대한 개선 사항을 함께 마련했습니다. 환경 기술 담당자 선임 여부, 환경 법규 적합성 확인, 인허가 관리, 시설의 운영일지 작성 현황 등을 점검하는 등 주요 관리 사항을 지도했습니다.
우진플라임이 보유한 환경관리 능력이 지역사회의 동반성장에 기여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